아,
그래서 결국에 오픈할 수 있었습니다.
예, 괜찮아요. 분위기 좋아요, 이게. 내가 이게 제일 베스트 같은데? 첫날 어, 열심히. 오늘은 유월 구일 어, 포토그레이 오픈 전에 마지막 날이에요. 내일 오후 다섯 시에 오픈하는데 포토그레이가 오픈을 하게 됩니다. 아직 지금 청소 열심히 하고 있고, 포토그레이 어제 우리 직원들 거의 뭐 밤새다시피 해서 청소까지 하고 했는데, 어, 이제 이렇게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포토그레이, 우즈베키스탄 최초의 한국형 사진 전문점. 오월 거의 한 초 본격적으로 공사 시작한 거는 한 사월 말 정도였으니까 거의 한 달, 아, 두 달이 좀 안 되는 시간에 공사를 마무리했어요. 좀.
예, 예.
어, 이게 줄을 서는 데는 오늘 뭐 첫날이긴 하지만 아직 피크 타임도 아닌데 사람들이 줄을 서서 사진을 찍으려고 하고 있어요. 대단한 거지. 괜찮아요. 분위기 좋아요, 이게. 한마디 해.
아, <laughs> 진짜 오픈하기까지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김 대표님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결국에 오픈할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 해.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사랑합니다.
사랑하지 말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거 다 서네. 와. 나, 나 먼저 갈게. 네, 이따가 밤에 늦게 올게. 지금 새벽 두 시. 오늘, 어, 포토그레이 오픈 첫날입니다. 첫날. 첫날에 성과가 어땠는지 좀 알아보려고. 어. <laughs> 잠이 오지, 잠이. 어?
아니, 졸지는 않았는데.
잠이 오지. 어? 이렇게 이쁘네. 어? 여기도 물거 좀 채우고. 어? 우리 방 사장 어제 밤새고 또 와가지고, 어? 잠도 못 자고. 첫날은 뭐 그런 대로. 오늘, 오늘 베스트 포토제닉이야?
그건 아니고 이제 손님들이 남기고 간 것들 여기 놔두고 이제 처음 보는 사람들이 오면은 물어보거든요.
누, 누가 베스트야, 여기서? 내가 이게 제일 베스트 같은데?
예, 예, 예.
일단 사진이 크잖아.
저는 오늘 그 남자친구 몇 명의 남자친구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사진 다 찍어주고 있었거든요.
아.
<laughs> 그거는 같이 찍어줄 때는 돈 받아. 어? 추가 요금. 첫날 어? 열심히 어? 일을 하고 몇 달 고생한 보람이 있네. 어? 야, 그래도 첫날 왔는데 씨, 어?
더, 열- 더 열심히 해야죠.
사람 없고 그러면 얼마나 막.